안녕하세요. 2026년 1월 28일 태국 뉴스입니다.
피팟 라차키뿌약간 부총리 겸 교통부 장관이 동부경제회랑 EEC의 디즈니랜드 태국 건설 구상을 밝혔습니다. 그는 단순한 상상이 아니라 충분히 실현 가능한 세계적 프로젝트라며 놀이공원뿐 아니라 대규모 콘서트홀과 국제 규격 경기장을 포함한 복합 엔터테인먼트 허브로 확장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투자 방식은 민관합작, PPP 형태로 추진되며 국제공항과 고속철도, 심해항만 등 세계적 인프라를 갖춘 EEC가 최적의 입지라고 설명했습니다. 피팟 장관은 이 프로젝트가 고용 창출과 국민 소득 증대, 그리고 태국 청년들에게 글로벌 무대에서 역량을 발휘할 기회를 제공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특히 코로나19 위기 당시 푸켓 샌드박스 모델을 성공적으로 이끈 경험을 언급하며 연속성이야말로 세계적 프로젝트 성패의 열쇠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차기 정부에서 자신과 품짜이타이당이 주도권을 잡는다면 반드시 현실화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푸어타이당의 줄라판 아모니왓 대표 겸 총리 후보가 하루 9명 억만장자 만들기 정책을 다시 설명했습니다. 이 정책은 하루 9명에게 각각 100만 밧을 지급하는 방식으로 단순한 현금 지원이 아니라 국민을 국가 데이터베이스에 참여시키는 동기부여 장치라고 강조했습니다. 줄라판 대표는 태국을 고소득 국가로 전환하기 위한 마지막 퍼즐이라며 혁신과 기술을 통해 고부가가치 경제를 실현하고 정확한 복지 제공을 가능하게 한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브라질과 대만의 성공 사례를 언급하며 세수를 20% 이상 늘린 경험을 태국도 재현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프롬민 러수리뎃 경제위원장은 이 정책이 단순히 돈을 쓰는 것이 아니라 세수를 확대하는 과학적 접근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국민은 하루 5회 응모 기회를 갖게 되고 영수증 제출을 통해 세금 제도에 참여하도록 유도됩니다. 그는 비공식 경제 규모가 9조 밧에 달한다며 이를 제도권으로 끌어올리면 국가 경제에 큰 이익이 된다고 덧붙였습니다. 푸어타이당은 태국인의 희망을 갖고 싶어하는 마음을 정책 설계에 반영해 국민이 자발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었다고 설명했습니다.
태국 정부가 인도 서벵골에서 니파 바이러스 확산이 보고된 직후 즉각 대응에 나섰습니다. 아누틴 찬위라꾼 총리 겸 내무부 장관은 돈무앙, 수완나품, 푸켓 등 주요 국제공항에서 입국 승객에 대한 선별검사를 강화하도록 지시했습니다. 현재 태국 내에서는 확진 사례가 없지만 질병통제국과 보건부가 공항 당국과 협력해 인도발 항공편 승객을 집중 검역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의료 인력과 의약품 대응 매뉴얼을 준비해 만일의 상황에 대비하고 있으며 세계보건기구 WHO와도 긴밀히 협력해 위험평가를 강화할 계획입니다. 대변인은 니파 바이러스는 치료제와 백신이 없어 위험성이 크다며 국민들에게 정부 발표를 주의 깊게 확인하고 유행지역 방문이나 감염매개 동물과의 접촉을 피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아누틴 찬위라꾼 총리가 시리킷 왕대비 국장을 위한 왕실 화장시설 건립 진행 상황을 발표했습니다. 이번 국장은 국왕의 재가 아래 왕실 전통과 예술을 결합해 최고 예우로 치러질 예정입니다. 총리는 마하짜크리 시린톤 공주를 자문위원으로 모시고 문화부 산하미술국의 설계와 건립을 맡겼습니다. 왕실 화장시설은 7층 지붕과 프롬의 얼굴을 형상화한 첨탑, 그리고 9층 왕실 흰색 차양으로 구성돼 왕궁과 천상세계로의 귀의를 상징합니다. 지붕과 박공 장식은 왕대비의 상징색과 이름에서 영감을 얻었으며 장내 불화는 시리킷 연구소 장인들이 제작합니다. 주변 경관에는 신화 속 동물과 라마키안 이야기의 인물상이 배치돼 왕대비가 보존한 전통 공연 콘을 기립니다. 부속 건물은 외교사절단과 귀빈을 위한 공간으로 마련되며 관과 장내 기물은 향나무와 금, 보석으로 제작됩니다. 이번 왕실 화장시설은 오는 2월 착공해 10월 완공될 예정이며 이후 국왕의 재가를 받아 국장 일정이 확정됩니다.
태국 관광청이 중국 관광객 현황과 전망을 발표했습니다. 파타라농 나 치앙마이 부청장은 올해 들어 중국인 관광객이 하루 평균 1만 3천에서 1만 4천 명 수준으로 꾸준히 입국하고 있으며 태국 입국 외국인 가운데 중국이 여전히 1위를 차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춘절 기간에는 지난해보다 더 활기를 띨 것으로 기대된다고 덧붙였습니다. 최근 태국 내에서 발생한 사고와 사건들이 중국 관광객 방문에 영향을 주지 않았으며 온라인 여론과 주요 인플루언서 반응도 긍정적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태국 정부가 전기통신 사기와 콜센터 범죄에 대한 강력 대응을 선언한 점도 신뢰를 높이는 계기가 됐다고 강조했습니다. 태국은 올해 외국인 관광객 3,670만 명 유치와 관광 수입 3조 밧 달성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단거리 관광객 비중을 70%, 장거리 관광객을 30%로 조정했습니다. 특히 인도 시장의 성장이 두드러져 지속적인 활성화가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춘절 특별 캠페인도 마련됐습니다. 중국 태국 한 가족 프로젝트를 기반으로 맞춤형 마케팅을 추진하며 방콕 여와락과 시암 파라곤에서는 대규모 조명 장식과 이벤트가 열리고 수완나품 국제공항에서는 환영 행사와 기념품 증정으로 특별한 경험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태국 국철자산관리공사가 센트럴 인터디벨롭먼트와 방콕 파혼요틴 삼각지대 센트럴 라프라오 쇼핑몰 부지에 대한 30년 임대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새로운 계약은 2028년 12월부터 2058년 12월까지 이어지며 총 임대료 규모는 420억 밧에 달합니다. 센트럴 측은 이번 계약과 함께 건물과 전기기계 시스템을 전면 개선하는 데 약 45억 밧을 투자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전기, 엘리베이터, 에스컬레이터, 환기, 통신, 위생, 소방 시스템 등 주요 시설을 업그레이드하고 내진 설계도 강화할 예정이며 공사 기간은 약 4년으로 예상됩니다. 이번 개발은 국영철도의 제안에 따라 국가 자산 가치를 장기적으로 높이는 데 중점을 두었으며 센트럴 라프라오 쇼핑몰이 50년 이상 운영될 만큼 현대적 이용에 맞춰 잠재력을 높이는 중요한 기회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내무부 지방행정국이 출생증명서를 코팅해도 문서의 법적 효력이 유지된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출생증명서는 주민등록법에 따라 발급되는 공식 문서로 코팅 여부와 관계없이 신원 확인, 계약거래, 복지 신청 등 모든 법적 행정 절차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만약 코팅된 증명서에 수정이 필요할 경우 등록관은 특수 펜으로 기재하거나 출생증명서 기재사항 변경 신청서를 작성해 승인받은 뒤 함께 제출하면 법적 효력이 인정됩니다. 지방행정국은 출생증명서 코팅이 문서의 효력을 상실시키지 않으니 국민들이 안심하고 활용해달라고 재차 강조했습니다.
특별수사국 DSI가 불법 디지털 화폐 채굴 조직과 이에 연루된 공직자들에 대한 대대적 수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루타폰 나와락 법무부 장관은 이번 작전을 통해 불법 채굴장을 급습, 채굴기 3,642대를 압수하고 공직자 연루 정황을 확보했다고 밝혔습니다. 유타나 프레담 국장은 전력청 고위직 4명이 불법 채굴 조직에 편의를 제공한 대가로 매월 10만에서 40만 밧을 수수한 증거를 확인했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나콘빠톰과 촌부리 지역 자택 압수수색에서는 현금 1,577만 밧과 은행 통장 10건이 발견돼 부정축재 정황이 드러났습니다. DSI는 공직자라 할지라도 법 앞에 예외는 없다며 모든 관련자를 철저히 수사해 국가반부패위원회에 송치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몽콘뜨리끼짜논 지방전력청장은 불법 전력 사용으로 수천만 밧 규모의 피해가 발생했다며 연루된 직원들은 즉각 직무에서 정직 처리됐다고 밝혔습니다.
촌부리 사타입에서 석유 운송 트레일러 기사들이 경유를 빼돌리고 차량 탱크에 물을 채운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트레일러 3대는 총 12만 6천 리터를 운송해야 했지만 검사 결과 모두 물만 적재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피해액은 약 365만 밧에 달합니다. 사타입 항구에서 품질 검사를 진행하던 중 사실이 드러나자 기사들은 현장에서 달아났습니다. 경찰은 현장 조사 후 GPS 기록을 추적해 운송 경로 중 의심 정차 지점을 확인하고 있으며 도주한 기사들을 신속히 검거하기 위해 수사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나콘라차시마에서 지방자치단체 의원이 금은방을 대상으로 권총 강도를 시도했다가 경찰에 신속히 검거됐습니다. 사건은 지난 1월 24일 정오에 발생했으며 그는 금만 원한다, 해치지 않겠다고 위협했지만 직원이 침착하게 비상경보를 작동하자 금을 훔치지 못한 채 권총을 발사하고 도주했습니다. 경찰은 CCTV와 도주 경로를 추적해 다음 날 자택에서 용의자를 체포했습니다. 조사 결과 그는 합법적으로 소지한 권총을 포함해 총 사정을 가지고 있었으며 범행 후 옷과 신발을 불태우고 모자는 군부대 쓰레기통에 버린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용의자는 빚 문제 때문에 범행을 저질렀다고 자백했으며 경찰은 강도 미수와 총기 불법 사용, 불법 휴대 혐의를 적용하고 총기 소지 허가를 취소할 방침입니다.
중앙수사국이 경찰을 사칭해 납치와 갈취를 벌인 조직을 검거했습니다. 주범은 51세 남성으로 이미 여러 건의 체포영장이 발부된 상태였으며 로프리 차이바단 지역 재래시장 주차장에서 붙잡혔습니다. 그는 공무원 사칭과 강요, 불법 구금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조사 결과 이 조직은 방콕과 논타부리 등지에서 피해자들을 불법 압수수색한 뒤 마약을 억지로 소지한 것처럼 꾸며 돈을 요구했습니다. 지난해 2월에는 피해자 2명을 납치해 10만 밧을 요구했으나 실패하자 5천 밧만 빼앗고 방치한 사건도 있었고 또 다른 사건에서는 피해자 차량에 마약을 심어 5만 밧을 갈취했습니다. 경찰은 이 조직이 온라인 도박 운영자에게서 40만 밧을 빼앗은 사건에도 연루돼 있다고 밝혔습니다. 주범은 체포 당시 보석금을 마련하려고 도망쳤다고 진술했지만 경찰은 이를 신뢰하지 않고 추가 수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방콕 MRT 팔람까오역에서 중국인 관광객을 대상으로 한 소매치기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피해자는 지갑을 꺼내는 순간 공범이 뒤에서 접근해 지갑을 훔쳐 달아났고 현금과 위안화 합계 약 3만 밧을 잃었습니다. 경찰은 CCTV 분석을 통해 공범을 확인하고 방콕 도심 고급 콘도미니엄 은신처에서 이란 국적의 51세 남성을 체포했습니다. 그는 이미 체류 허가 기간이 만료된 상태였으며 국제 범죄 조직의 일원으로 드러났습니다. 용의자에게는 공공장소에서 2인 이상이 야간 절도를 저지른 혐의와 불법 체류 혐의가 적용됐습니다. 태국 이민국은 이 조직이 외국인 관광객을 주요 대상으로 삼아 여러 차례 범행을 저질렀다고 밝혔으며 경찰은 남은 공범들을 추적해 관광 이미지 훼손을 막기 위해 강력히 법을 집행할 방침입니다.
태국 온라인 커뮤니티의 한 남성이 연인의 외도 정황을 발견한 경험담을 올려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는 교제 1년 4개월 동안 평범했지만 직장을 옮긴 뒤 달라진 여친의 행동을 의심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여친은 야근이라며 늦게 귀가했지만 곧바로 잠들었고 남성은 가방에서 생리지연약과 낯선 송금 내역, 은밀한 부위에 뿌리는 향수 스프레이, 호텔 관련 채팅을 발견했습니다. 이후 라인 계정을 자신의 휴대전화에 로그인해 메시지를 확인한 결과 실제 호텔 예약과 금전 거래가 드러났습니다. 남성은 같은 날 저녁 짐을 싸서 집을 떠나 모든 연락을 차단했고 이후 여친의 채팅에서 호텔 숙박 일정이 다시 확인됐습니다. 여친은 다른 사람에게 버림받았다, 전 남친에게 다른 여자가 생겼다고 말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남성은 모든 것을 조용히 끝냈다고 밝히며 같은 상황이라면 공개적으로 문제를 제기할지 아니면 떠날지를 독자들에게 물었습니다. 해당 글은 개인정보가 노출돼 현재는 삭제된 상태입니다.
태국 온라인 커뮤니티에 한 남성이 연인의 외도와 성매매 정황을 직접 목격한 경험담을 올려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그는 2년 넘게 교제하며 미래까지 함께 계획했지만 최근 연인의 행동이 달라지면서 의심을 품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남성은 연인의 휴대전화에서 그리워라는 메시지를 확인한 뒤 예상치 못한 시간에 집에 돌아와 휴대전화를 확인했고 그 안에서 성매매 정황이 담긴 수백 건의 대화를 발견했습니다. 연인은 한 건당 1,500밧을 받고 자신들이 함께 사는 방을 이용해 고객을 불러들였으며 사진을 보내며 성전환 여성이 아니다라고 강조하는 내용까지 있었습니다. 남성은 충격에 즉시 관계를 끝내고 집을 떠났으며 글을 통해 사랑에서 신뢰는 중요하지만 지나친 신뢰는 큰 상처로 돌아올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해당 글은 많은 이용자들에게 연애와 신뢰에 대한 경각심을 불러일으키며 공유되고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